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최근에 저는 작년에 삽목했던 어린 삽목묘의 분갈이를 오늘까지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매년 3월 말 4월 초면 블루베리 삽목을 진행하는데 올해도 오늘부터 블루베리 삽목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은 작년에 삽목했던 어린 삽목묘를 분갈이한 것이고 옆에 있는 이것은 제가 농장에 심을 각종 꽃나무를 삽목해 놓은 모습입니다. 현재 보시는 삽목은 목수국과 주로 화이트 핑크 셀렉스라고 하는 정원수의 일부입니다. 목수국과 정원수는 약 2주 전에 삽목을 진행했는데 이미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삽목한 것에 대해서 양지 바른 곳에 두고 이틀에 한 번 정도 충분히 관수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블루베리를 삽목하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작년에 삽목한 어린 삽목묘인데 마찬가지 분갈이를 하고 충분히 물을 관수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장에서는 매년 3월 말 4월 초에 블루베리 삽목을 진행하는데 오늘이 3월 28일이니까 이제 3월 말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아마 4월 중순 정도까지는 매일 변함없이 삽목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 보시는 장면은 삽목을 위하여 용토를 세치반 포트에 넣어서 표준형 삽목판 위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블루베리 삽목에 사용하는 용토는 피트모스 100%입니다. 통상 저는 블루베리를 삽목할 때 피트모스 70%와 펄라이트 30%를 혼합해서 용토를 만들고 그것으로 삽목을 진행하는데 올해는 너무 바쁜 일정으로 펄라이트를 준비하지 못해서 기존에 있던 피트모스 100%로 삽목을 진행합니다. 삽목 상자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는 용토가 피트모스 100%인 것보다는 피트모스와 펄라이트가 7대3으로 혼합한 용토에 삽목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이렇게 피트모스와 펄라이트를 직접 7대3으로 혼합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시중에는 블루베리 전용 상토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블루베리 전용 상토에 삽목을 하셔도 잘 됩니다. 그러나 일부 구독자분들께서 작년에 블루베리 삽수 나눔을 받으신 다음에 일반 원예용 상토에 삽목을 해서 실패하는 것을 보았는데 일반 원예용 상토에서는 블루베리가 삽목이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블루베리는 산성 토양에 잘 자라는데 시중에 판매하는 원예용 상토 같은 경우 대부분 중성 토양이기 때문에 블루베리가 삽목에 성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금년도 삽수 나눔을 해드려서 받으신 분들은 반드시 피트모스나 또는 블루베리 전용 상토에 삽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을 좀 더 빨리 돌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삽목을 하면서 삽수를 삽목 상자에 통합으로 꼽는 것이 아니라 각각 세 치반 포트에 꼽아서 삽목 상자에 올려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복잡하게 세 치반 포트에 꼽아서 이것을 다시 삽목 상자에 올려서 관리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추후에 분갈이할 때 절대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즉, 삽수가 발근이 된 다음에 분갈이할 때 뿌리를 다치지 않게 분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세치반 포트에 삽목을 하고 이것을 다시 표준형 삽목 상자에 올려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줌으로써 분갈이도 유리하지만 또 각종 병해충이 발생했을 때 인접한 삽수로 전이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기도 합니다. 다만 불편한 것은 물 관리를 좀 더 신중하게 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물 관리만 잘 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까지 해온 그 어떠한 삽목의 방법보다도 예후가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오래전부터 이런 형태로 블루베리를 삽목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세치반 포트에 용토를 가득 채워서 삽목 상자에 올린 다음에는 가지치기하고 삽수를 정리해서 냉장 보관 중이던 삽수를 가져와서 여기에 각각 꼽으면 삽목이 완료되는 것입니다. 제가 삽수 나눔을 할 때 구독자분들께 나눔을 해드렸던 바로 그 삽수와 동일한 방법으로 관리하고 있던 삽수들입니다. 저는 가지치기 하면서 삽수를 잘라서 젖은 신문지에 싸고 이것을 다시 비닐로 밀봉해서 냉장 보관하다가 이렇게 삽목의 시기가 되면 이것을 꺼내서 현재 보시는 모습으로 이렇게 삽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삽수가 위아래가 바뀌지 않도록 꼽아야 하는데, 저는 삽수를 만들 때 아래쪽은 뾰족하게 자르고 위에 쪽은 수평하게 잘라서 어느 쪽이 뾰족한지만을 확인하고 꼽으면 됩니다. 그리고 꼽을 때는 전체 삽수의 3분의 2를 땅에 꼽고 3분의 1을 지상으로 나오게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 블루베리 삽수를 10에서 12cm 정도 잘라서 삽목을 하는데 10cm라고 가정했을 경우 땅속으로 6에서 7cm 정도 들어가게 하고 용토 위로 3에서 4cm 정도 나오게 하면 됩니다. 즉 삽수의 전체 길이의 3분의 2를 용토에 꼽아주면 되고 나머지 3분의 1만 지상부로 나오게 꼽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삽수가 위아래가 바뀌지 않도록 꼽는 것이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만에 하나 거꾸로, 즉 아래가 위로 가게 꼽으면은 이것은 틀림없이 삽목에 실패합니다. 이렇게 꼽은 삽목 상자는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우리 농장에서 햇빛이 가장 잘 들어온 곳에 두고 충분한 물을 뿌려줌으로써 삽수와 용토 사이에 공극을 없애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시죠. 삽목이 완료된 삽목 상자는 햇빛이 가장 잘 들어온 곳에 두고 충분히 물을 뿌려줍니다. 이렇게 물을 뿌려주는 이유는 삽수를 꽂을 때 용토와 삽수 사이에 공극이 발생한 것을 없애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삽목을 한 다음에 차광막을 씌워서 햇빛을 가려주는 것이 원칙처럼 이야기하고 또한 각종 교범에도 그렇게 나와 있는데 제 경험에 의하면은 여름에 하는 녹지 삽목은 밀폐하고 또한 차광막을 씌우는 것이 맞지만 봄에 하는 이 숙지 삽목만큼은 햇빛이 가장 잘 들어온 곳에 두고 충분히 물 관리만 해주는 것으로도 삽목은 상당히 잘 되었습니다. 제가 이와 같은 방법으로 삽목을 한 다음에 1주차부터 12주차까지 그리고 발근해서 분갈이를 할 때까지 어떻게 변화하는지 하는 영상을 촬영해서 기록으로 유지해 놓은 것이 있는데 마찬가지 오른쪽 위에 링크로 연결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이 삽목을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한번 참고하시면 틀림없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노지에서 아무런 시설 없이 삽목을 하는 것을 좋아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비용적인 면에서도 유리하고 또 더 중요한 것은 각종 곰팡이병 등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으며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무들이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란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 지속적으로 삽수 나눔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삽목을 종료할 때까지는 항상 나눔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삽수가 필요하신 분은 010-3604-4094로 삽수 희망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 귀촌과 관련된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 귀촌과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